오늘 밤 달빛이 유난히 고운 건 아마도 오늘 하루를 버텨낸 마음들을 위로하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명절은 누군가에겐 기다림이지만 누군가에겐 조용한 시험입니다.
Slow emotional piano, ambient kitchen sounds, soft breathing, minimal melody, introspective and calm mood, cinematic tone for Korean short film, delicate emotional build-up, warmth and melancholy mix.
정성을 다해 차린 밥상 위에는 사랑보다 의무가 먼저 놓이고 진심보다 예의가 먼저 담긴다. 우리 땐 말이야. 그 말이 들려올 때마다 나는 미소 짓지만 속으로는 잠시 숨을 고른다. 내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시대의 온도를 이해하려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명절이란 이름 아래 모두가 가족이라 부르지만 그 안에는 여전히 서열과 기대와 부담이 섞여 있다. 누구는 음식을 준비하고 누구는 자리를 지키며 누구는 침묵으로 하루를 넘긴다. 사위는 낯선 집의 공기를 살피고 며느리는 예의와 피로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다. 웃음 뒤엔 눈치가 있고 대화 속엔 경계가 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는 나름의 사랑으로 이 시간을 버텨내고 있습니다.
Slow emotional piano, ambient kitchen sound, soft breathing, minimal melody, introspective and calm mood, cinematic tone for Korean short film, delicate emotional build-up, warmth and melancholy mix.
달빛은 그 모든 걸 알고 있는 듯 조용히 창가를 비춘다. 누군가는 그 빛 아래에서 눈을 감고 누군가는 그 빛에 마음을 숨긴다. 달은 늘 둥글지만 사람의 마음은 쉽게 모나진다. 그래서 명절은 사람보다 달이 더 따뜻해 보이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밤만큼은 서로의 마음을 조금 덜 재단하고 조금 더 이해해주면 좋겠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피곤해도 불편해도 괜찮다. 그저 진심으로 수고한 마음이 달빛처럼 누군가의 밤을 비춰주길 바랍니다. 오늘 밤 달빛이 유난히 고운 건 결국 우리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가족이라는 이름을 견디고 또 지켜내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Slow emotional piano, ambient kitchen sounds, soft breathing, minimal melody.